신앙생활의 기초와 완성이 되어지는 핵심은 바로 구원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받은 구원은 잃어버리거나 취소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진정으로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들 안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요한의 시대에도 분명 믿는 사람이었는데 신앙을 배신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갔지만 그들은 우리에게 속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우리에게 속한 자들이 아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에 대해서 성경에 가장 좋은 예가 되는 사람이 누구냐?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는 성경에서 단 한 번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꼭 불러야 되는 때가 있으면 선생님, 랍비여라고, 선생님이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유다는 훌륭한 제자 같았지만 실은 믿지 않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것이 마지막 순간에, 그 전까지는 감추어져 있고 가리워져 있다가 그렇게 자신을 잘 포장하고 있다가 마지막 순간에 그것이 드러난 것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나는 그들에게 영생을 준다. 그들은 영원토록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가지 못할 것이다. 아멘. 우리의 능력과 노력으로 내 믿음을 지키려 한다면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을 붙잡은 인생, 예수께서 붙들고 계시는 인생은 예수님이 책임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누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붙잡고 그분에게 붙잡힌 인생이 될까요? 누구든지 아들을 부인하는 사람은 아버지를 모시고 있지 않은 사람이요, 아들을 시인하는 사람은 <clears throat> 모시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은 그러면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아닙니다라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고합니다. 여러분이 처음부터 들은 것을 여러분 속에 간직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부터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네가 행복하기를 바라고 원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처음부터 들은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끝까지 버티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붙들려 있는 것입니다. 내게 믿음을 지킬 자신이 없다고, 능력이 없다고 해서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 믿음의 책임과 근거를 내게 두지 마십시오. 대신 말씀과 기도를 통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간직해야 할 이야기는 나는 믿음을 지키고 있는가, 나는 믿음을 지킬 수 있는가가 아니라 나는 예수님께 붙들려 있는가입니다. 내가 이걸 해야 돼, 내가 이걸 감당해야 돼. 여러분, 그것이요 우리에게 죄책감이 됩니다. 여러분, 더 잘하려고 애쓰는 대신에 도망가지 마시고 외면하지 마시고 예수님 앞에, 그분의 사랑의 초대와 부르심 앞에 나아가 주님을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